안녕하세요. 새출발TV입니다.
네.
예, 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은 어디에 살고 계신가요?
아 서울이요.
예. 몇 년생이세요?
저 육십오 년생이요.
음. 그러시면 선생님은 아직 일을 하시나요?
아이 그럼요.
음. 어떤 일 하세요?
저 보험 설계예요.
좀 오래 하셨어요?
한 팔 년 했어요.
오 그러면 자리가 잡히셨네요.
아이 그건 자리라고 할 수가 없어요. 이게 들쑥날쑥해 가지고.
<laughs> 아 그러세요?
예.
그 선생님은 사람 상대하는 일은 잘하시겠어요.
좀 그렇죠.
목소리도 시원시원하셔요.
어.
어 저 좋아요. <laughs> 아 그 일하는 게 힘들지는 않으세요?
<laughs> 아우 사람 상대하는 게 원래 힘들죠.
음. 그 어떻게 이겨내세요?
아우 되게 광범위한데.
<laughs>
음. 그냥 뭐 사람은 진실은 통하니까 그렇지 않을까요?
음. 아.
가식적인 거보다.
아. 그 선생님은 정말 진실로 대하시는 거네요.
아유 그 진실도 안 당하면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요.
아하. 선생님 같은 분만 계시면 진짜 마음 푹 놓고 보험
응. 아 그러니까 고객들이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. <laughs> 예.
그쵸. 아 참.
음 선입견이라는 게 무시 못해요 그러니까. 보험에 대해서.
음. 아. 그 진짜 필요한 거죠?
음. 아우 지금 필요하죠 요즘 세대에.
음. 그 하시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계신 거네요.
그럼요.
생활하시는 거는 경제적으로는 어떠세요?
그냥 나 살긴 편 그냥 그냥 나 살기는 왜냐면은 우리 애들도 지금 다 저기 성인 저 저 나이 저 뭐야 일도 하고 하니까.
음. 음음. 아. 아아. 그럼 선생님 혼자 사세요?
아니요. 그건 아니에요. 저희 어머니랑 우리 작은 딸.
아.
큰애는 또 딴 데 있고.
음 한 명은 독립을 했고
아 걔는 대학 저 박사 코스 받느라고 학교 근처에 있어요.
자녀가. 네.
아직 대학원 다녀요.
음. 어유 선생님이 뒷바라지를 잘하셨네요.
아니요. 지네들이 알아서 다 했어요. 저도 해준 게 별로 없어요.
어. 어 멋지다.
너무 감사하게.
예 멋지네요 자녀들이.
예. 예.
아유 어머님이 계셔요?
음. 네.
어머님은 건강하신 거예요?
아유 건강하세요. 지금 여든일곱 되시는데 아직까진 괜찮으세요.
어. 그러면 오히려 선생님한테 도움이 되시겠네요. <laughs>
어우 많이 되죠.
음 살림 같은 거 많이 봐 주시겠어요.
그렇죠. 그럼요.
아. 선생님은 취미 활동 같은 거 있으세요?
아휴.
그냥 집에서 사무실, 집에서 사무실 이게 다예요.
음. 그쵸. 바빠서 아직 음.
제가 뭐 낚시 어 저기 뭐야 취미라고 하면 낚시를 좋아하거든요.
네. 어머나. 어.
낚시는 좀 해요.
아니 <laughs> 그걸 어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?
<laughs> 민물 낚시. 아 예전에 그 같이 일하던 그 분이 낚시를 좋아해 갖고 한 뭐 네다섯 명씩 모여 갖고 다니고 그랬어요.
네. 어. 아.
음.
요즘은 못 가시는 거예요?
아이 추워서 못 가죠. 얼어 죽어요.
아. 아 아 그러면 여름에 날씨 좋을 때에는 다니셨어요?
<laughs> 음. 예예. 예. 그럼요.
<gasps> 어머. 어떤 거 잡아 보셨어요?
뭐 저희 붕어.
아.
아이 붕어만 잡아요.
몇 센티?
뭐 제가 잡은 게 한 이십팔 센티?
오.
예.
그러면은 그런 거 잡으면 집에
그냥 다시 방- 방생하죠.
어머머.
그걸 왜 아유 그걸 어떻게 갖고 와요.
아. 안 잡아 와요?
잡고서 나중에 다 놔줘요, 다시 들어가라고.
<laughs> 음. 그냥 잡는 재미만 하시는 거네요?
그렇죠. 그럼요.
아. 선생님은 어떤 남성한테 호감을 느끼세요?
어 글쎄요. 아직 생각을 한 번도 안 해 본 나도 얼떨결에 지금 이 이 저기 소개를 받아 가지고요.
<laughs> 어 네.
나 나 진짜 얼떨결에. 저 차 마시다가 우리 그 직원하고 차 마시다가 그냥 얼떨결에 여기까지 왔네요.
음. 네. 아. 선생님은 아직 절실하게 '아 내가 남성을 만나 봐야겠다.' 이런 생각 안 하셨어요?
아니 만나 보면 좋겠죠. 근데 지금 보니까 살다 보니까 우리 애들 키우고 어 성인 되고 뭐 이런 것에 신경 쓰고 하다 보니까 만날 기회도 없었고 만날 생각도 못 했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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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무 바쁘셨네요.
근데 가끔 생- 그 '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.'는 생각은 하죠.
아. 선생님 혼자 되신 거는 얼마나 되셨어요?
명색이- 이 아유 그냥 우리 어 좀 이게 가정사인데 아우 말하기도 그렇고.
음.
우- 우리 큰애 뱃속에 오 개월 됐을 때부터 그- 그렇게 됐어요.
음. 아. 어머 그런데 작은 애는 어떻게 생긴 거예요?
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해.
그러니까.
아니 그 집에는 한 번은 들어올 거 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
아 그 아 관계가 소원하셨군요.
예. 진- 아니 제가 연애 팔 년을 했는데
예. 그랬다가 예.
사람이 변하는 게 한순간이더라고요 보니까. 연애 팔 년 해서 결혼을 한 사람만 보고 결혼을 했는데 사람이 변하는 게 한순간이더라고요 보니까.
그렇구나. 음. 아이 참나.
음.
음. 그래도 선생님이 혼자 그러면은 딸 둘 을 다 가르치고 키우고 다 하셨네요.
음. 네 예예. 예예예.
<gasps> 아 위대하다.
아유 요즘 그런 사람이 많잖아요. 뭐 위대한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아.
<laughs>
아니에요. 그 말이 그렇지 그게 쉬운 일 아니잖아요.
응. 아유 그러게요. 근데 뭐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이 안 나네.
음. 아 세상에. 너무 열심히 사셔 가지고.
음.
음.
그래도 다행히 애들이 잘 정신줄 안 놓고 잘 살아 줘서.
그러게요. 음. 선생님이 정신줄 안 놓고 열심히 사니까 이 보고 '아 엄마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 나도 열심히 살아야 된다.'
음. 어 그렇지. 응.
생각한 거죠.
그럴까요? <laughs> 그- 그래서 다행이에요.
그럼요. 선생님이 잘 음 잘 사신 거네요.
음 그렇지.
음. 네.
일단 뭐 이 살다 보니까 진짜 자식 잘 되는 게
네.
인생에 그래도 제일 첫 번째인 것 같아요.
아 보람이죠.
예.
맞아요. 음.
그런 것 같아요.
선생님은 체격은 어떻게 되세요?
키도 짝대방하고요. 한 오십오 는 되나?
음 오십오 에.
음. 몸무게도 얘기해야 돼요?
어 한번 얘기해 보세요. <laughs>
아우 싫어요 몸무게는. <laughs> 진짜 그건 아니다.
근- 근데 남성분들이 너무 마른 사람보다 통통하신 분 그러니까 통통하신 분 훨씬 좋아해요.
저 안 말랐어요. 아 근데 사람들이 "귀엽다." 그러는 얘기 많이 해요.
아 그렇구나.
어.
선생님 오동통 보기 좋으신가 봐요.
예예.
그래 그걸 좋아해요.
오동통. 어 오동통.
음. 너무 마른 것보다 그걸 좋아하더라고요.
아 그래요?
예.
남자들은 마른 걸 좋아하지 않나?
아니에요. 그건 이십 대 얘기예요. 오십 이 넘은 이후로는요.
음. 음.
그렇지가 않아요. 오히- 어 오히려 이 오동통 살집이 있는 분을 훨씬 좋아해요.
아. 음 음. 음. 그렇구나.
예. 음.
살 찌우길 잘했네.
예. 앞으로는 자신감 있게 <laughs> 어 생각하고 활동하세요.
<laughs> 예.
음.
그러게요. 예.
건강하셔요?
뭐 아직까지는요.
음. 그 성격은요?
성격은 뭐 글쎄요.
보이는 거는 활달하신데 본인이 생각하실 때에는 어때요?
예. 제가 혈액형이 O형이에요.
어.
<laughs> O형이라서- 좀 다혈질적인 면이 있죠.
음. 내숭 떨고 이러지 않고.
아이 그건 안 해요.
아 그러니까.
내숭은 안 해. 내 과가 아니야.
<laughs> 어 말은 다혈질이라고 하지만 맺고 끊는 거 확실하고 하고 싶은 얘기 정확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신 음.
<laughs> 예. 음. 그게 양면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끊고 맺는 거 할 때도 있고
예. 예. 예.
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할 때도 있고.
아 오히려.
어. 일단은 뒤끝은 없고 어 뒤끝은 없고 하고 싶은 말 다 다 하진 않아요.
예. 음.
사람 그래도 그 뭐라 그럴까 상대방을 생각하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하진 않아요.
음. 네. 아.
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. 저희 아버지가
예.
우리 남동생이 하나 있어요.
예.
근데 남동생은 좀 샘님 같고 오히려 내가 남자 같은 성격이라서 어 "나 네가 남자로 태어났어야 되는데."
아. 음.
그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.
아.
<laughs>
<laughs> 음. 그 선생님이 하여튼 시원시원하시네요.
그렇죠 뭐. 음.
종교 있으세요?
아니요. 없어요.
어 종교는 없으시고.
예.
음 그러면 남성분 만나신다면 나이 차이는 어느 정도 되시는 게 좋아요?
음. 아유. 지금 내 나이도 많은데 나이 차가 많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어 어 위로는 몇 살 아래로는 몇 살?
위로는 한 두 살, 세 살?
위까지. 예.
밑으로는 한 네다섯?
아 네다섯 까지.
이게 맞을 것 같아.
아.
<laughs>
아 고렇게요? <laughs> 선생님 선생님이 귀엽다는 거 보니까 선생님이 동안이신가 보죠?
<laughs> <laughs> 예. 그런 말은 많이 들어요.
그쵸. 그러니까 자신 있게 아래로도 네다섯 살까지 괜찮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.
음. 아 근데 네다섯 너무 심했나?
<laughs> 안 심해요.
한 세 살?
<laughs> 음.
세 살, 네 살?
음.
음.
그- 그렇고 남성분이 성격은 좀 어떠시면 좋겠어요?
어우 성격이요?
네.
저랑 비슷했으면 좋겠어요.
음.
음.
선생님처럼 뒤끝 없고 명랑하시고.
음. 예.
네. 선생님은 그러면 살림을 잘하셔요? 아니면 어머님이 거의 도와주셔 <laughs> 그러면
어 엄마가 거의 다 해요. 나는 그냥 옆에서 보조만 해요.
아 선생님은 보조를 하시고 그 집안 정리 같은 거는 어떠세요?
응. 어. 아 그건 내가 다 해요.
아 정리 정도는 선생님이 다 하시네요?
제가 정리는 진짜 잘해요.
어 그렇구나.
사무실에서도 소문났어요.
선생님하고 같이 있으면 깔끔은 확보가 된 거네요.
정리 정도는 잘해요 진짜.
음 그 선생님 여태까지 자녀 둘 선생님이 키우시느라고 너무 바빠서 뭐 어 '누구를 만나보겠다.'
예. <laughs>
이런 생각도 안 하고 사셨는데 옆에서 <laughs> 이 어떻게라도 좀 소개해 주고 싶고 그런 사람이니까요.
네, 맞아요. 우연치 않게. 응응. <laughs>
예. 선생님이 보장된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저희가 선생님하고 잘 지내실 수 있는 위로 두세 살 아래로 서너 살까지 성격 <laughs> 어 화통하시고 어 뒤끝 없는 남성분 찾아보겠습니다.
네네네네. <laughs> 어. 예. 예. 그리고 거짓말하는 사람은 안 돼요.
<laughs> 아. 아 진실.
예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오늘 이야기 나눠 주셔서 감사하고요.
고생하셨어요. <laughs> 네.
너무 재밌었습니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 예, 안녕히 계세요.
네.
네.